갈릴레아에서 선포하기 시작하시다. 요한이 잡혀갔다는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은 갈릴레아로 물러나셨다. 그러고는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자리잡고 사셨다. 가버나움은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의 바닷가에 있었다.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었다. 이런 말씀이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곧 바닷길 요르단 건너편에 있는 땅아, 다른 민족들의 갈릴레아야, 어둠 가운데 앉아있는 백성이 빛을 보았다. 큰 빛을. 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지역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떠올랐다. 바로 그들에게. 그때부터 예수님이 선포하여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죠.
네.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그러니까 예수님이 활동하기 전에 누가 활동했다고요?
세례 요한.
네, 세례자 요한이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등장을 하셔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세례 요한도 광야에서 활동했는데 예수님도 광야에서 기도하시면서 마귀에게 유혹을 받으시죠. 몇 가지 유혹이었어요?
세 가지.
맞아요. 그 세 가지 유혹을 다 물리치고 이겨내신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예수님의 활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재밌는 이야기죠. 예수님이 원래 자라나셨던 동네가 어느 동네라고 그랬죠? 이집트에서 피신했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어느 지역으로 갔어요?
갈릴레아?
그렇죠. 갈릴레아, 갈릴리 지역. 갈릴레아 지역의 어떤 마을에 가서 태어, 그 마을에서 어린 시절을 쭉 보내셨거든요. 그 동네가 나사렛이라는 동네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서 광야에서 기도하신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어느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셨냐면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을 하신 거예요.
아,
그런데 이제는 그 고향이었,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나사렛이라는 마을을 떠나서 오늘 보면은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으로 가죠. 그리고 거기는 어떤 곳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바닷길.
그렇죠. 바닷길이 있는 그 갈릴리 호수라는 엄청나게 큰 호수가 있거든요.
네.
그 호수가 얼마나 큰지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바다라고 부를 정도로, 실제로는 호수인데 갈릴리 바다라고 부를 정도로 엄청나게 큰 호수가 있었어요.
음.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바닷가 근처, 그 중에서도 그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에 있는 바닷길, 그 지역에서 예수님이 활동하셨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주로 활동했던 무대는 갈릴리 지역, 특히 갈릴리 해변 지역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이제 그쪽 지역에서 갈릴레아 지역, 그 해변, 그 바닷길 주변에서 활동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하셨던 메시지가 소개되고 있죠. 예수님의 첫 메시지, 공식적인 예수님의 첫 메시지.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와, 이거 근데
요한이 했던 말.
맞아요. 누가 했던 말이라고요?
요한.
세례자 요한이 했던 말이죠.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딱 등장을 하셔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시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뭔가 예수님은 다른 사람과 다른 그 어떠한 사람과 달라야죠. 좀 달라야 되고 독특해야 되고 더 뛰어나야 되고 더 위대해야 되고 더 멋있어야 되고 뭔가 새롭고 기존에 없었던 정말 획기적인 무언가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탁 나타나가지고 여러분, 제가 이제 하늘의 진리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사람들이 오, 이제 진짜가 나타났구나 할 텐데, 예수님이 하셨던 첫 번째 메시지이자 예수님의 메시지의 그 핵심을 관통하는 그 메시지가 뭐라고요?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누가 했던 말이라고요?
그 세례자 요한.
세례자 요한이 했던 말이에요. 세례자 요한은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유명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세례자 요한.
유명한 사람이요.
세례자 요한은 굉장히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이미 그 이름이 많이 알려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선포했던 그 메시지 사람들이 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까요? 안 들어봤을까요? 어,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요.
들어봤죠?
근데 예수님이랑 다른 사람이 탁 등장을 해가지고 다른 메시지를 주는 게 아니라
같은 메시지.
똑같은 메시지를 주면 사람들이 와, 새롭다 이래요? 아니면 네, 뭐 세례 요한이 했던 말인데 이래요?
두 번째.
<laughs> 그러면 뭔가 이렇게 새로워요? 좀 식상해요?
식상해요.
똑같은 거 두 번 보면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어, 아, 진짜 재밌는 건 두 번, 세 번 봐도 재밌죠?
네.
음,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예수님이 전혀 어떤 새로운 메시지를 가지고 나오신 게 아니라 누구의 메시지를 이어받았다?
세례 요한.
세례자 요한이 했던 그 메시지를 이어서 말씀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게 정말 무슨 말인가 깊이 깊이 생각을 해봐야겠죠. 회개하십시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난번에 회개하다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번에는 그러면 뒤에 있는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다는 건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어, 날이 별로 안 남았다.
어? 오, 날이 별로 안 남았다. 그 날은 무슨 날인데요?
어,
뭔가 의미심장한데요? 날이 별로 안 남았습니다. <laughs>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건, 어, 근데 거의 그 의미에 비슷하게 다다랐어요. 날이 얼마 안 남았다. 그 날은 무슨 날인데요, 도대체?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날?
응? 오, 와, 진짜 멀리 갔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 그럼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못 박힌다는 게 무슨 의미인데요?
세상이 구원되는 날.
하, 와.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는 어, 세상이 구원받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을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렇죠. 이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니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진짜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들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겠죠?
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누군가에게는 그게 구원이에요. 은혜이고 감사한 일인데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요. 다 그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른 게 아니고 예수님을 따른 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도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은 날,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다는 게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 의미다라고 소연이가 얘기했는데, 그러면 그 날, 그 날이 누군가에게는 구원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뭘까요?
불행?
음, 불행? 이런 거예요. 그 날이라고 하는 건 다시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마지막 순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죠?
음.
마지막 순간이 점점 점점 가까이 왔어요.
네.
그때 어, 내가 잘못했던 것들, 내가 실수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후회해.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한 거 정말 후회해. 이렇게 하지 말걸. 후회한 사람이 있고요. 내가 실수했던 거, 내가 잘못했던 거를 끝까지 뻔뻔해. 내가 뭘 어쩔 수 없었어. 그러면 내 마지막 순간이 탁 도래했어요. 그러면 그 순간에 후회한 사람과, 다시 얘기하면은 회개한 사람과 돌이킨 사람과 돌이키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음.
차이. 앞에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말씀하셨잖아요. 회개하십시오. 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까요. 그 날이 임박했으니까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마지막 순간에.
음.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 순간에 도, 도, 돌아오고 있는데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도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말했고 예수님을 통해서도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말했어요. 그건 뭐예요? 기회를 준 거거든요.
네.
무슨 기회예요? 그건 이제?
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이 찾아오고 있으니까 그 기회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도 볼 수 있어요. 마지막 기회. 근데 그 순간에 어떤 사람은 회개를 했고요. 어떤 사람은 회개를 하지 않았어요. 그 상태로 마지막 순간이 도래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몰라요? 아, 어렵다. 똑같아요? 마지막 순간에 뭐 회개하나 회개하지 않으나 똑같아요? 그럴 거면 회개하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죠.
회개하라고 기회를 준 건 왜 그럴, 왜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그동안 열심히 살라고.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
평생?
음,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의미는 아닐까요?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거예요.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죠?
네.
하나님의 나라가 누군가한테는 기쁨인데 누군가한테는 기쁘지 않은 일이에요.
음,
왜냐하면 내가 잘못한 거, 내가 뭔가 실수했던 걸 회개한 사람은 그 전과 같이 살아요? 다르게 살아요?
다르게.
왜요?
회개하고 안 하고가 다르니까.
어, 그 전의 삶이 후회스러운 거예요. 아, 그 전에 내가 그렇게 산 거 좀 후회스러워. 나만 이기적으로 살고, 나밖에 모르고 살고, 다른 사람한테 나쁜 짓도 하고 했던 거, 나쁜 짓까지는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을 참 사랑하지 못했던 거, 더 사랑하지 못했던 거, 그런 것들이 좀 너무 아쉽고, 좀 너무 후회스러워. 나는 이제 다, 다르게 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올수록 자기가 그 전에 했던 행동들을 후회하고 돌이킨단 말이에요.
네.
근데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나라가 오든지 말든지. 근데 그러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왔어요. 그러면 돌이킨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구원을 받아요.
돌이키지 않은 사람은.
음, 구원을 받아요.
돌이키지 않았는데?
네.
그러면 왜 구, 뭐하러 돌이켜요?
음,
돌이킬 필요가 없죠. 하나님의 나라가 올 필요도 없네요. 그러면. 이 사람은 돌이키고 이 사람은 돌이키지 않아요. 구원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이 상태에서 갑자기 뿅 하고 이제 좋은 곳으로 가는 게 구원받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요. 소원이가 생각하는 구원은 뭐예요?
나의 죄를 용서하는.
나의 죄를 용서받는 거? 어, 되게 어렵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돌이키는 사람 있잖아요. 돌이키는 사람.
네.
돌이키는 사람은 돌이키는 그 순간부터, 돌이킨다고 해서 완벽한 건 아니에요.
네.
왜냐면은 한 번에 완벽하게 돌이킬 수는 없으니까. 그죠? 사람은 누구나 다, 어, 과정이라는 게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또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돌이키기로 마음을 먹고 돌이키는 사람은요, 돌이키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뭐 마지막에 구원을 뿅 하고 받는, 마지막에 내가 지금은 이렇게 힘들게 돌이켜도 나중에 이거 다 보상받을 거야. 뿅 하고 나 구원 받을 거야. 나 천국 갈 거야. 하늘나라 갈 거야. 그것보다는 내가 지난날의 삶을 후회하고, 아, 그거는 정말 잘못된 거, 잘못된 거였던 것 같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달라질래 라고 돌이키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그것이 점점 확장되고 내 안에서 이루어져 가는 거죠. 그 과정이 쭉 펼쳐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돌이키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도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계속 하나님의 나라 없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상태로, 조금 더 다르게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면 뭐겠어요?
지옥.
성경에서는 표현으로는 지옥이라는 표현도 나오죠. 그 상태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순간에 뿅 하고 내가 이제 좋은 곳으로 뿅 옮겨가는 게 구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가까이 왔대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 이천 년이 지났어요. 그럼 지금 가까이 왔어요? 안 왔어요?
않았어요.
안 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이야기예요. 누군가에게는 가까이 왔어요. 그 가까이 온 사람은 누굴까요?
되돌, 되돌아보는 사람.
그렇죠. 돌이킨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가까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그렇게 사는 게 너무 행복할걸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근데 돌이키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자체가
안 돼요, 여기.
시작이 안 됐으니까 돌이키지 않고 사는 것 그 자체가 돌이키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같아. 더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부자로 살 수도 있고 권력을 가지고 살 수도 있고 인기를 누리면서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돌이키지 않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의미에서 영원히 열리지 않은 거예요. 누군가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는 빨리 왔으면 하는 기쁨이고요. 누군가에게는요, 오든지 말든지 무관심이거나 어우 제발 안 왔으면 좋겠어. 그때가 되면 나는 너무 두려워. 왜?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그때가 되면은 어, 내 마음대로 못하겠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이 예수님의 말씀, 세례 요한이 이야기했고 예수님이 선포했던 이 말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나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하늘나라는 나에게 지금 얼마만큼 가까이 와 있을까? 나는 그것을 기대하고 있을까? 아니면 두려워하고 있을까? 아니면 관심 없어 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